내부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렇게 깊진 않고 3kg라서 자취방용 세탁기가 보통 9kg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부족할 것 같진 않거든요. 왠지 이렇게 끼우면 될 것 같고 뜯어볼게요. 저희 집에 세탁실이 따로 있어가지고 설치는 내일 한꺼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빈백이 올 예정이거든요. 설명서를 꼼꼼하게 읽어봐야, 처음 사용해보는 전자기기 같은 경우는 설명서를 꼼꼼히 읽어봐야 돼요. 저희가 구입한 모델은 일코전자의 ILD-301UP 요건 것 같고 전자식 모델이에요. 전자식이죠? 기계식은 요거 다이얼을 돌리는 스타일.
진짜 크다.
아, 좀 냄새 나는데? 좀 좋지 않은 냄새가 나요. 건어물 냄새 같은 거? 그래서 그런가? 그런 후기를 제가 보긴 봤거든요. 오늘의 집에서. 좀 약간 젖어있는 느낌인데? 괜찮을까? 이대로 씌워도 곰팡이가 피거나 하진 않겠죠? 와, 근데 진짜 크다. 이거 어떡하냐? 오! 라떼 베이지 컬러. 제가 꼰대라가지고 라떼를 좋아해요. 이렇게 끈을 서로 연결해가지고 묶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일단 이게 3일은 무료 반품이기 때문에 3일 동안 써보고 영 아니다 싶으면 환불해야죠. 근데 환불하는 거 귀찮아서 안 할 것 같아. 당근마켓에 팔아야죠. 저 오늘 당근마켓 깔았거든요. 처음 깔아봤는데 제 옆자리 후배가 당근마켓에 밥솥을 9,000원에 팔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입해봤더니 진짜 동네 사람들이랑 직거래 한다는 그 시스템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직거래를 선호하는 타입이거든요. 인스타그램에 후기를 남기면 요 내장재 충전재를 좀 더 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후기 남기려고. 아! 짠! 오! 오! 씌워놓고 보니까 그렇게 안 크네. 크긴 큰데 <laughs> 한 입 알았는데.
짠! 야! 오, 생각보다 견고한데? 오, 편해. 오, 이렇게? 티비 보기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제가 13월에 월급으로 구입했거든요. 완전 만족. 오늘은 토요일이고 저는 운동 갔다 와서 지금 친구 집에 잠시 들러서 조금 놀고 집에 다시 돌아왔어요. 빈백을 어저께 제가 배송 받아가지고 집에 이렇게 펼쳐놨잖아요. 근데 너무 집이 좁아 보이는 거예요. 저희 집이 원룸이기도 하고 거실 공간을 거의 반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게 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 큰 거 아닌가 생각을 해가지고 고민을 좀 했거든요. 근데 너무 편해요, 진짜. 이게 처음에는 좀 불편한데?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나한테 맞는 자세만 딱 찾으면 너무 편한 거예요. 이게 지금 보시면 머리를 받쳐주는 부분이 꺼졌어요. 이게 뒤로 살짝 넘어가면서 여기가 꺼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위를 보게 되잖아요. 이런 자세는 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앉기 전에 이걸 이렇게 털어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비즈들이 이 머리 쪽으로 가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앉혀. 그리고 엉덩이가 들어갈 부분은 잘 다듬고 이렇게 앉는 거죠. 그러면 딱 이렇게 티비 보기도 너무 좋은 자세가 되고 머리도 이렇게 딱 받쳐주고, 그리고 어제 새벽 3시까지 제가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렸어요. <laughs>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이거는 제가 데코뷰에서 산 등받이 쿠션인데 이걸 얹고 이렇게 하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몰라요. 몸이 너무 편안해서 <laughs> 여기 허리가 뜨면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런 것도 그냥 원하는 대로 이걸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진짜 편해요. 왜 사람들이 다 이거 좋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좀 사이즈가 큰 게 흠이긴 하지만 뭔가 좀 생산적인 일을 하고 싶을 때 이 쿠션이 엄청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꿀인 거는 책 볼 때 밀리의 서재에 구독하고 있는데 누워서 보기엔 좀 애매하고 그렇다고 앉아서 보자니 목이 아프고 근데 이렇게 보게 되면 진짜 완전 편안한 자세로 이 책에 집중을 할 수가 있게 되더라고요. 사이즈가 좀 큰 게 흠. 그러니까 이 가로 두께가 사실 여자들이 쓰기에는 굉장히 넉넉해서 조금 더 좁아도 될 것 같고 안에 이 비즈들이 막 움직이다 보니까 앉거나 뭐 뒤로 눕거나 하면 실제 사이즈보다 이게 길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퍼지면서. 그래서 약간 이 넓이나 길이가 재봤던 것보다는 조금 더 커요. 부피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이걸 안고 가겠다. 소파를 놓긴 좀 애매한 집에 좋을 것 같아요. 아, 건조기 설치해야 되는데 건조기 언제 설치해? 아. 그리고 제가 구입한 게 또 뭐 하나가 와서 <laughs> 이거 같이 뜯어볼게요. <laughs> 이거 뭐냐면 제가 주물 제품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로찌로 입문을 해서, 근데 로찌는 계속 코팅을 다시 해줘야 되니까 시즈닝이랑 좀 번거로워서 잘 안 썼는데 그 르쿠르제에 처음에 관심이 갔어요. 예뻐서. 찾다 보니까 스타우브가 더 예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스타우브 냄비를 샀어요. 18cm짜리를 골랐는데 지금은 16cm짜리 살 걸 되게 후회하고 있어요. 아무튼 18cm짜리 냄비, 꼬꼬떼 냄비를 하나 샀는데 너무 예쁘고 어디다 써도 좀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 하나 더 구입했어요. 이거 뭐냐면 스태커블 디쉬라고 그냥 상차림 위에 올리기 좋은 형태와 사이즈로 출시된 제품인데 일단 저 검색하다가 오케이몰이란 굉장히 저렴한 곳을 발견해가지고 이건 오케이몰에서 6만원대 주고 구입을 했거든요. 69,000원? 거의 7만원 정도?
예쁘긴 진짜 예쁘죠? 그리고 이 그레이 컬러가 저는 마음에 들어서 그레이 컬러로 구입을 했는데 다음에 사면 저는 블랙을 살 거예요. 16cm짜리 꼬꼬떼 냄비를 하나 더 산다면 그때는 블랙으로 구입하려고요. 근데 이거는 불에도 바로 올릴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주물이니까. 볶아 먹기도 편하고 1인용 플레이팅하기도 사이즈 딱 좋을 것 같아서 24cm짜리 스태커블 디쉬 구입했어요. 불에 올리기 전에 스티커를 잘 제거해줘야 나중에 눌어붙지 않고. 근데 이게 상태가 좀 별론 것 같아. 이런 마감이 좀 너무 별론데? 그래도 사이즈 자체는 마음에 들어서 오늘 바로 저녁 먹을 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시즈닝 해야 된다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그냥 가볍게 세척해서 여기 코팅 안 돼 있는 테두리 부분에 오일만 살짝 바르고 그냥 쓸게요. 편하게 쓰려고 산 거니까.